십이월 일 주차 거래될 만한 매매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이십오 평형은 오억 삼천만 원에서 육억 이천만 원, 전세는 현재 매물이 없고 삼십 평형은 육억 천만 원에서 칠억, 전세 시세는 사억에서 사억 삼천만 원, 삼십삼 평형은 육억 칠천오백만 원에서 칠억 오천만 원, 삼십삼 평형 전세 시세는 사억 팔천만 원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여유로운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는 수원하늘채더퍼스트는 꾸준한 수요와 문의가 오는 인기 단지입니다. 찾으시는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 다음은 단지 소개입니다. 수원하늘채더퍼스트는 대단지 프리미엄은 물론 단지 내 녹지도 풍부하고 다채로운 커뮤니티와 더불어 쾌적한 주변 환경으로 여유로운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습니다. 피트니스 센터, 지엑스룸, 골프 연습장, 사우나, 체육관, 북카페, 독서실, 키즈카페 등 다채롭게 배치되어 편리함이 배가 됩니다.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교통편부터 보겠습니다. 수원 남부 지역 교통의 요충지로 영통, 동탄, 수원역 등이 인접해 있고 자차 이용 시 수원 아이씨, 동탄 아이씨 용인 서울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 등 진입이 수월하여 이동이 편리합니다. 대중교통으로는 현재 도보 오 분 이내 덕영도로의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에 있으며 수인분당선 매탄권선역이 도보 십오 분 이십 분 거리이며 자차로는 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 인프라도 보면 일 단지와 이 단지 사이로 지하 삼 층부터 육 층까지 라퍼스트 플라자 상가에도 다양한 편의시설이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이외에도 하나로마트, 이마트, 이마트 트레이더스, 롯데마트 등 대형마트가 가까워 장보기에도 부담이 없는 거리이며 아주대학병원, 빈센트 카톨릭병원, 동수원병원 등 의료 프리미엄도 모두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